안녕하세요. 일단쳐봐의 이종혁 프로.
일단 쳐봐의 박준섭 프로입니다.
오늘은 코브라 드라이버를 갖고 왔습니다. 다크 스피드라는 드라이버 갖고 왔는데요.
네.
여러분 코브라 드라이버 좀 많이들 알고 계시나요?
그럼요. 요즘에 이거 인기 많아요.
그쵸?
네.
네, 저랑 박준섭 프로는 장타에 관심이 많다 보니까 제가 제일 좋아하는 선수 카일 버크셔 선수, 그 선수가 디자인했잖아요.
네. 아. 네네네. 그 선수가 자기가 이제 장타 대회에 나가서 뭐 느꼈던 경험이나 이런 걸 녹여서 많이 도움을 줬다고 합니다. 디자인에.
되게 공기역학적으로 굉장히 이제 공을 들여서 만들었다고 해요.
네. 그래서 그런지 이 페이스 앞쪽에서 봤을 때 엄청 둥글둥글한 모습이 좀 나요.
네. 그러네요.
그쵸? 여기 쉐입이 이렇게 다 둥글둥글하게 빠져 있어요.
그렇게 돼 있네요. 네네. 쉐입이 그러네.
그래서 공기 역학적으로 스윙 스피드에 좀 도움을 주겠구나 라는 느낌이 있습니다.
네. 저는 개인적으로 자동차도 그렇고 무광을 좋아하거든요. 근데 이게 딱 채가 다 무광이에요. 유광의 단점이 뭐냐면 해가 딱 중천에 딱 떠 있으면 눈이 가끔 팍 하고 부시거든요. 드라이버 여기 비쳐서.
네.
근데 무광은 그럴 일이 없다. 이 무광이라 굉장히 드라이버 멋있어 보입니다.
요즘 추세에 맞게 카본으로 아주 휘둘렀습니다.
all 카본 같네요, 거의. <laughs> 거의 all 카본이라 보면 돼요.
네네네. 네. 어드레스하고 이렇게 채를 잡았을 때 뭔가 좀 가벼운 느낌이 나요.
오호.
네, 헤드가 좀 가벼운 느낌이 나고 아까 휘둘러 보니까 이게 좀 빨리빨리 왔다 갔다 하는 느낌이 납니다. 네, 그래서 좀 기대가 돼요.
저도 너무 기대돼요. 제가 이제 카일 버크셔가 디자인한 코브라 다크 스피드 드라이버 한번 쳐보겠습니다.
네. 일단 이거는 장타 드라이버니까 좀 세게 치나요?
제가 일단 한번 95마일 느낌으로 해볼게요. 네.
네.
아, 잘생겼어. 아, 채가 쑥 빠지는구나, 얘가. 오, 뭐야, 이거 좀 이상하다. 되게 스피드 빨리 나오는데요? launch가 제가 좀 안 나와서 그렇지 박준섭 프로도 치면 좀 놀랄 수도 있어요. 요 구간에서 채가 쑥 하고 나가는데요? 뭔가 확실히 그런 공기역학적인 그런 게 있나 봐요. 스피드가 잘 나오는데? 다시 한번 95마일 느낌?
네.
뭐야? 진짜 채가 쑥 빠지는데? 오, 오.
와우.
되게 스피드가 잘 나와요, 느낌에. 100마일 한번 해볼게요. 아, 근데 너무 세게 맞는다, 얘.
그럼 좋은 거 아닌가요?
네. 그러니까 좋아요. 제 말이 좋아요. <laughs> 아, 공들였다는 게 진짜구나.
오.
100마일 한번 다시 해볼게요. 아, 이건 좀 세게 때려버렸어요, 모르고.
오, 좋아요.
105 나오네. 아, 얘 빨리 나오는구나.
오.
확실히 좀 스피드가 잘 나오는 느낌이 있어요. 이 헤드가 제 스타일이에요. 잘생겼습니다. 한번 쳐보세요.
이 헤드가 요즘 추세에 맞게 좀 납작합니다.
맞아요.
납작해서 뭔가 심리적으로 안정감도 들고요. 오, 진짜 아까도 느꼈던 거지만 헤드가 좀 가벼운 느낌이랄까? 네, 좀 빨리 빠져나가는 느낌이 나요.
훅. 이거 슬라이스.
오, 드라이버 잘 잡아주네.
아, 다행이네요. 제가 지금 스윙하면서 미스를 했는데 클럽 스피드가 그대로 나옵니다. 네, 좀 신기하네요.
그 임팩 구간에 채가 되게 빨리 빠지지 않아요? 느낌이?
네, 뭔가 볼 스피드가 더 갈 것 같은 느낌이 나요.
푹?
그리고 이 타구감이나 타구 음이 프로들한테 익숙한, 네, 그런 느낌이고요.
네.
그렇죠.
오, 바로 가네.
확실히 이 장타 치는 분들이 좋아할 만한 느낌이에요. 공이 뭔가 헤드 안으로 확 들어갔다가 쫙 뿜어져 나오는 느낌입니다. 그리고 헤드 스피드도 내 느낌보단 더 나오는 느낌이 나네요, 진짜.
타구 음은 옆 사람이 저 잘 알잖아요.
네.
복싱 선수가 주먹으로 치는 느낌 나요. 퍽! 오, 좀 맞았어요.
자, 이번에는 조금 드로우를 좀 쳤는데,
야, 멀리 간다.
오케이, 오!
야, 116이 290이 가네.
네. 드로우를 치니까 확실히 스핀이 줄면서 좀 멀리 가네요.
오,
오, 스핀 양이 좀 줄었다? 라는 느낌이 좀 나요. 아까 제가 코스에서 치듯이 쳤을 때는 뭐 2000 후반에서 3000대 나오는데,
900, 800 나왔는데 드로우 한 번만 더 쳐주세요. 잘 치네요, 박프로.
제가 그래도 이걸로 먹고 살던 사람이라.
야,
자, 이거는 드로우가 안 난 느낌입니다.
스트레이트네요.
<laughs>
오. 야, 근데 진짜 제원 좋다.
네.
예.
이거 저는 마음에 듭니다.
오케이, 오케이.
네.
<laughs> 코브라 다크 스피드를 쳐봤는데요. 상당히 우리가 아는 맛인데 좀 더 아주 마음에 들어요. 저는 솔직히. 디자인은 저는 무광을 좋아한다 말했죠. 그리고 저는 이렇게 뭔가 이렇게 넓적하면서 이렇게 잘 빠진 느낌이 좋아요. 뭉툭한 거보다. 디자인은 너무너무 제 스타일이에요. 그래서 5점 만점에 4.8. 그리고 여러분 디자인 다 개인 취향이에요. 이게 싫은 사람도 싫어해.
아, 그렇죠.
예, 근데 저는 좋아해요. 예. 그 다음에 이 비거리는 올해 쳤던 드라이버 중에 제일 나은 것 같은데 나는 지금? 우리가 흔히 말하는 뭐 3, 4라 그러나요? <laughs> 그런 드라이버들을 비교하면 안 되겠지만 뒤떨어지지 않는다. 오히려 장점이 더 많은 것 같다. 그래서 비거리는 거의 5점 만점에 4.9. 너무 마음에 들었어요.
오, 높네요.
예. 예, 스피드가 되게 잘 나는 느낌이에요.
네. 네네네.
스피드가 이 구간에 슉 나가요. 예, 공인인데 뭔가 어떻게 이럴 수가 있지 이런 느낌까지 나요.
<laughs>
<laughs> 타구 음도 다 개인 취향이에요. 타구감도 개인 취향이에요. 박준수 프로랑 저는 이렇게 무겁고 묵직하고 퍽거리는 느낌을 좋아해요. 뭔가 경쾌하고 창 이러는 것보다. 그래서 타구감, 타구음도 너무 제 스타일이었어요. 그래서 이것도 4.5. 예. 근데 조금 이제 0.5점 아쉬웠던 거는 타구음이 좀 더 퍽거리면 더 확 퍽거리던지 이래야 되는데 약간 이게 타구감만 그래요.
이거 엄청 퍽퍽거리던데요?
옆에서 들면 되게 약간 소음기 낀 총 같아요.
네.
툭 툭 막 이런 느낌인데 뭔가 퍽 이러든지 이랬으면 더 좋았을 것 같다. 사실 이게 비거리 중점 드라이버잖아요.
네.
확실히 요즘 드라이버는 너무 잘 만든다 느낀 게 막 하나 뭐 터지는 건 없는 것 같아요. 뭐 안쪽 아까 맞았는데도 이렇게 막 크게 휘지도 않고, 그래서 이 방향성도 나쁘지 않다. 이 초점은 관용성보다는 비거리이기 때문에 요즘 나온 드라이버보다는 삐뚤어 갈 수는 있어도 비거리에 초점 맞춰 드라이버 치고는 굉장히 괜찮다. 그래서 4점 드리겠습니다. 그래서 저의 총점은 거의 4.7인데요.
네.
저는 아주 아주 마음에 들었습니다. 그래서 만약 제가 사라고 한다면 살 거예요. 왜? 가격도 70만 원대거든요.
오, 70만 원이라고?
<laughs> 가격이 너무 70만 원대.
저는 디자인 면에서 상당히 좋은 느낌을 많이 받았어요.
네.
시각적으로 멋있고 무광이고 이런 걸 떠나서 어드레스를 했을 때 이 헤드가 밑으로 쫙 깔려 있어서 에이밍이나 내가 어드레스 했을 때 이 심리적 안정감이 좀 좋습니다.
맞아요.
네, 시합 때도 좀 긴장감을 좀 풀어줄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느낌이 좀 나요. 저는 시각적으로도 디자인이 마음에 들지만 퍼포먼스적으로 상당히 훌륭한 디자인이라서 저는 디자인에는 4.8. 네, 그리고 비거리는 이 헤드의 반발력으로 거리를 내보내는 게 아니고 뭔가 시각적으로 공기 역학적으로 내 스윙 스피드를 늘려줘서 멀리 가는 느낌이라서 저는 좀 새로운 느낌을 받았어요. 그래서 비거리 면에서도 저는 4.8입니다. 그리고 타구음, 타구감은 솔직히 제 입장에서는 만점인데 아마추어 분들의 입장에서 생각을 해보면 조금 떨어지는 면이 있을 것 같아요.
오, 개인적으로.
그래서 저는 4.5.
오케이.
방향성 면에서는 제 느낌상 상급자분들이 페이드나 드로우를 치기에는 역부족이다.
아, 컨트롤 좀 그렇구나.
네, 컨트롤이 좀 안 된다라는 느낌을 받아서 제 느낌상 4점 드리겠습니다.
네.
네, 그래서 제 총점은 4.5에서 왔다 갔다 할 것 같아요.
되게 높네요.
네, 70만 원이라는 가격이 저는 상당히 매력적이라고 생각해서 저는 만약에 제가 채를 사서 쓴다고 하면 드라이버는 코브라를 사용할 것 같네요.
아, 그렇죠. 네.
네.
드라이버가 요즘 거의 스타트가 뭐 80 후반 시작을 하는데 굉장히 그런 거에 메리트가 있는 것 같습니다.
네. 상당히 싸요, 진짜.
네, 일단쳐봐 이종혁 프로.
일단쳐봐의 박준섭 프로였습니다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